안녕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나한테 한번 인사해 볼게요. 나는 시대 살릴 영적 서밋이야. 시작. 나는 시대 살릴 영적 서밋이야. 아멘. 자, 오늘 말씀 듣기 전에 기도하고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말씀으로 선포하시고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신학원을 통해서 말씀을 놓치지 않고 말씀 따라가면서 말씀 속에서 은혜 받으시도록 축복해 주세요. 오늘 말씀 제목이 나의 달란트라는 말씀을 선포될 때에 말씀이 내 마음속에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자, 우리 한번 신앙 고백 따라해 볼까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 사무엘의 고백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우리 베드로와 사무엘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 바랍니다. 말씀 듣기 전에 신앙 고백과 순종하는 마음을 들은 친구에게는 하나님이 은혜와 축복이 넘치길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이 뭐죠? PPT 볼까요? 바로 나의 달란트는 떠 있습니다. 네 번째 전도학입니다. 자, 오늘 나의 달란트인데 본문이 뭐죠? PPT 나오니까 마태복음 25장 22절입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찾는 친구도 있고 PPT 보는 친구도 있는데 둘 다 봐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자, 서론입니다. 청소년들을 많이 만나보니까 참 고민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고민이 많죠? 진로의 고민, 어떤 고민이 많죠? 학업, 또 친구에 대한 고민, 그 다음에 경제에 대한 고민, 게임에 대한 고민 참 많습니다. 중독에 대한 고민도 많고요. 그런데 그 중에도 가장 큰 고민이 있어요. 그게 뭐죠? 나는 누구인가입니까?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할 수 있나요? 자, 그러면 세상에서 말하는 나는 누구인가요? 그리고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 나는 누구인가요? 신학원에 듣는 여러분은 다릅니다. 요한복음 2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누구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돼요? 무엇을 위해서요? 고린도전서 10장 32절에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들이 학업, 운동 모든 것들이 하나님 영광을 살아가는 것이 달란트예요. 어떻게 하면 돼요? 237 나라 5천 종족의 방향을 맞추면 돼요. 그게 세계복음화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은 세계복음화 중심을 가진 전도자 중심을 가져요. 여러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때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어떤 친구는 달란트를 빨리 찾는 친구가 있고 늦게 찾는 친구가 있는데요. 성경에서 예를 들어볼게요. 요셉과 모세요. 요셉은 빨리 언약을 잡았습니다. 모세는요, 나중에 언약을 잡았습니다. 요셉은요, 세계복음화하는 총리가 꿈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요, 그렇게 만들었어요. 세계복음화하는 전도자로 하나님이 먼저 세우셨어요. 그래서 총리 되기 전에 뭐였어요? 노예 가고 감옥 가고 어때서 억울한 누명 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훈련시킨 거예요. 필요한 거니까. 애굽 시대에 필요한 것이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힘든 것들이 다 달란트를 하나님 찾게 해주신 과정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모세는 마찬가지예요. 모세는 그 애굽 시대에 지도자가 없어서 오직 복음 가진 지도자를 키우려고 미디안 40년 동안 고생시킨 거예요. 먼저 언약을 찾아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해요. 하나님 주신 언약을 찾는 것이 그 친구에게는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셔요. CVDIP 주셔요. 세상 성공은요, DIP인데요. 하나님이 원하신 건 CV예요. CV 찾으면요, DIP가 보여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답을 얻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본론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불신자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세 가지에 빠져 있어요. 자기중심, 물질중심, 성공중심에 빠져 있어요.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빠져 있어요. 이것이 뭐예요? 근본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나중심이에요. 자기중심. 요즘에 청소년들 많이 만나보면요, 자기 생각에 빠져 있어요.
맞죠? 자기 생각에 빠져있고 자기 세계에 다 빠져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밖에 몰라요. 멀리 못 보는 거예요. 무기력에 빠져있는 거예요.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왜요? 나만 잘 살면 되니까. 나만 성공하면 되니까. 나만 돈 많으면 되니까. 그런데요, 멸망의 길이라는 거 몰라요. 이게 바로 사단의 전략, 첫 번째 전략이 뭐예요? 나중심이에요. 두 번째 뭐예요? 사단의 전략 두 번째가 돈이에요. 물질 가지고 공격하는 거예요. 너 성공하면 괜찮아. 너 하나님 믿지 말고 성공해. 너 하나님 믿지 말고 네 자신 믿어. 사단의 전략이라니까요. 사단의 전략 세 번째 뭐예요? 성공이에요. 유혹시키는 거예요. 바벨탑처럼요. 네피림처럼요. 하나님 모르고 자기 중심, 물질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는 내가 지금 보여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대표적으로요? 3단체예요. 프리메이슨, 유대인, 뉴에이지, 유대인이잖아요. 3단체가 특징이 뭐예요? 접신하는 거예요. 접신하면서요, 인재를 다 공략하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 다 찾아가는 거예요. 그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속지 마세요. 저와 여러분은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물질 중심이 아니라 뭡니까? 말씀 중심, 성공 중심이 아니라 교회 중심으로 가면 돼요. 오직 복음으로 따라가면 저와 여러분 달란트를 찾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불신자들이 질문하는 게 있어요. 육하원칙이죠. 왜, 어떻게, 무엇을, 언제, 누가, 어디서입니다. 불신자들은 이렇게 질문하죠. 그런데 여러분에게 답이 있어요. 어떤 답이 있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세상을 살리는데 쓰임받는 게 달란트예요. 반대로 불신자들은요, 세상을 살리는 거 먼저 하고 하나님 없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공한 사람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필요한 사람이 되세요. 필요한 걸 찾는 게 달란트예요. 어떻게 하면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까 고민하는 게 달란트다. 어떻게 하면 삶 속에서 전도가 되고 제자가 세워지는가 고민만 해도 달란트를 찾게 돼 있어요. 맞죠? 앞으로는요, AI 시대가 오면요, 가면 갈수록요, 어떻게 돼요? 마음의 황폐함이 갈수록 심각해져요. 지금 30%에서 50%가 정신질환 시대가 오고 있어요.
이기적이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을 하나님 부르신 거예요. 불신자들하고 달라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요. 왜 하는 게 아니라요. 이미 답이 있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비전과 드림과 이미지, practice, CVDIP 찾으면 됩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CVDIP 찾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럼 어떻게 찾아야 돼요? 불신자들하고 다르게 여러분 달란트 어떻게 찾아야 돼요? 물론 달란트는 어떠한 직업이라든지 내가 좋아하는 거 찾는 것도 달란트 맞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달란트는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 찾아서 거기에 쓰임받는 게 달란트예요. 꼭 기억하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달란트 비전 이전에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게 뭐예요? 이사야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으리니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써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창세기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러니까 어때요? 3절에 범사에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보디발 장군이요, 요셉 반한 거예요. 이야, 여러분 작은 걸 잘해야 돼요. 누가 시키면요, 최고로 최선 다하세요. 그게 달란트예요. 어떤 사람이 청소 깨끗하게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작은 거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어디 가든지 달란트의 축복 누리는 거예요. 범사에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저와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어떤 현장에서도 범사에 형통하는 응답 받기를 바랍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럼 어떤 방향이 있어야 돼요? 땅 끝까지 증인되는 거예요. 여러분 방향이에요. 죽을 때까지. 천하 만민에게 복음 전할 때까지 여러분이 살아가는 거예요. 237 치유 서밋 방향 맞춰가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렘넌트 7명 특징들이 다 하나님이 함께 했어요. 뭐 직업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통해서 그걸 쓰임받는 거예요. 다윗도 양치는 소년이었는데 어때요? 왕이 됐잖아요. 누가 왕이 될지 어떻게 알았겠어요? 하나님이 그 시대에 본 거예요. 아, 맞다. 진짜 하나님은 세상에서 권력 있는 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진짜 오직 복음 누리는, 오직 전도하는 왕을 하나님이 필요하겠구나 한 거예요. 그리고 골리앗 이겨버리잖아요.
중요합니다. 렘넌트 여러분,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일에 한 번만 고민해도요, 하나님이요 CVDIP에 보이게 할 겁니다. 마음에 담아라. 기도해라. 237 치유 서밋 그리고 5천 종족 꼭 품으세요. 하나님은요, 그 속에서 뭐가 나와요? CVDIP가 나옵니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응답을 주실 겁니다. 여러분, 20세기에 세계 최고의 갑부가 있어요. 누군지 아세요? 석유왕, 바로 존 워너메이커예요. 존 워너메이커는요, 믿음의 사람이고 불신자들이 다 인정했어요. 갑부잖아요. 그때요, 존 워너메이커의 엄마가요, 그 아들에게요, 신앙을 많이 삶으로 보여준 거예요. 전도자의 삶을 보여준 거예요. 미리 교회가 더 기도했어요. 말씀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기도하고 헌금도 준비하고 나름대로 규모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교회 다 세우잖아요. 남을 만큼 경제 축복도 주셨다니까요. 존 워너메이커는요, 뭔가 달랐어요. 뭐가 달랐어요? 하나님이 그 시대에 원하는 걸 잡았어요. 교회를 세웠어요. 그리고 학교를 세웠어요. 또 병원을 세웠어요. 여러분, 마음 품으세요. 하나님, 저는 이 시대, 코로나 시대에 청소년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복음을 몰라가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지금 복음 말고 다른 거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직 복음 누리는 청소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짜로 목회자 되겠습니다. 하나님, 평신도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전도 제자가 되겠습니다. 딱 마음에 타게 돼요. 그때 저와 여러분에게 응답될 줄 믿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코 여러분을 버려두지 않으셨어요. 아멘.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결론입니다. 나의 달란트가 뭡니까? 저는요, CVDIP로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달란트는 꼭 직업을 선택하고 또 취미로 해야 되냐? 물론 맞긴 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먼저 찾는 게 중요해요. 언약입니다. 그러면 CVDIP가 뭡니까? 바로 평생의 언약이에요. 그리고 평생의 기도 제목이기도 하고요. 여러분이 예배 시간마다 붙잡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이 코로나 시대가 오고 있잖아요. 이 코로나 시대에 237 나라 5천 종 중에 버려진 곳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언약이에요. 지금 인천에 300개 중고학교 현장이 있어요. 중고학교 현장에 뭐가 있어요? 버려진 곳이 있어요. 지금 청소년들이요, 오직 복음 말고요, 하나님 말고 다른 거 찾고 있다니까요. 사각지대가 되고 있다니까요.
맞잖아요. 여러분 꼭 잡아야 돼요. 언약을 잡아야 돼요. 두 번째입니다. 멀리 있는 것을 오늘을 땡기는 거예요. 그게 비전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언약을 주셨으면 멀리 있는 것이 내 거로 땡기는 거예요. 비전이에요. 그리고 나의 할 일이 보여요. 내가 뭘 해야 될지 보여요. 나의 포지션이 보여요. 그게 뭐예요? 드림이에요. 그리고 매일 상상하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이미지입니다. 마지막으로 1분 서밋 타임을 갖는 거예요. 가질 때 작품이 남기게 돼요. 꼭 해보세요. 목사님은요, 신학교 다닐 때요, 확립이 됐대요. CVDIP요. 정말 성경적인 되어진 전도에 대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내 삶 속에도 전도가 되고 제자가 세워질까? 어떻게 하면은 무너져가는 교회를 살릴까? 어떻게 하면 무너져가는 청소년 살릴까? 고민 많이 했어요. 현장 다니면서요, 제가 많은 걸 봤어요. 그렇구나. 다 무너져가구나. 영적으로 싹 무너져가고 있구나. 3단체들이 접신해서 다 빼앗기고 있구나. 그래서 저는 언약을 잡았어요. 하나님, 저는 평생 언약 잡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복음을 증언하니 나의 생명조차 아깝지 않습니다. 생명 걸고 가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언약이에요. 그래서 멀리 있는 거 오늘로 땡긴 겁니다. 아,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제가 뭐 해야 됩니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제가 뭐 해야 됩니까? 제자 세우는 거예요. 어떤 제자요? 현장의 목회자, 평신도, Remnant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강단에 뿌리 내릴 수 있는 목회자, 중직자, Remnant 세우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비전 딱 주신 거예요. 땅 끝까지 증인되라. 모든 족속에 가라. 제자 삼아라. 그리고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 전해라. 그리고 다민족 복음하라고 비전을 주신 거예요. 세계 복음하는 겁니다. 237 나라 복음하라고요. 그때 제가 할 일이 보여요. 뭐 해야 돼요? 제가 할 일은 뭡니까? 말씀과 기도에 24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 24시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아침마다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 보는 일에 전념하고 일심전심으로 가고 있어요. 그게 저에게 작품 되는 겁니다. CVDIP입니다. 여러분의 CVDIP가 뭡니까? 하나님이 예배 시간마다 찾게 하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려두지 않았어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말씀 잘 들으셨어요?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CVDIP가 뭡니까?
여러분의 달란트가 무엇이나요? 아직도 못 찾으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 시간 말씀 듣는 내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숨어있는 달란트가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배 시간마다 찾게 될 겁니다. 근데 저는요, 예배 시간에 말씀 들으면서 그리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은 성경 구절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어요. 그게 바로 사도행전 9장 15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PPT 보면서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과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택한 겁니다. 청소년 죽어가는 청소년 시대에 여러분은 선택하신 겁니다. 택했다고요. 그릇으로. 그래서 여러분 서밋 타임을 가지세요. 왜 가져요? 서밋의 자세와 그릇 준비하기 위해서예요. 달란트를 갖기 위해서라면 반드시 서밋 타임을 갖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메시지 들으시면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 번 더, 나에게 한번 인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세계복음화의 주역입니다. 아멘. 한 주일 동안에 하나님 말씀을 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결코 버려두지 않으셨어요. 달란트 못 찾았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세계복음화의 주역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찾게 하실 겁니다. 이번 주 한번 미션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미션이요? 하나님이 나한테 뭘 원하실까요? 이 시대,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게 뭘까요? 그게 언약입니다. 찾으세요. 언약만 찾으면요, 다 찾을 수 있어요. 언약이 제일 중요해요. 평생 언약 찾아보세요. 미션 하나 들어볼게요. 평생 언약을 찾아라. 흔들리지 않는 평생의 언약. 죽을 때까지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평생 언약. 하나님께서 꼭 이 시대에 맞는 평생 언약 꼭 찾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나의 달란트라는 말씀이 선포되었는데 말씀이 우리 렘넌트의 마음속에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 누리게 하옵소서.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237 나라 5천 종족 그리고 300개 중고학교 현장에 버려진 곳이 많습니다. 그 버려진 곳을 살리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게 해주시고 평생의 언약, 하나님께서 이방인과 임금들과 정말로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세계복음화를 위한 그릇 준비하는 축복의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